안녕하세요. 누나IT 이성원강사입니다. 여러분들은 스마트폰에 있는 사진, 동영상을 어떻게 옮기시나요? 오늘은 왕초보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영상인데요. 저는 요즘 힘내라 사십 대 유튜브 채널을 또 운영하고 있거든요. 그때 보통 스마트폰으로 많이 촬영합니다. 그러면 한 영상이 이십 분, 삼십 분 되는 것도 있어요. 그거를 무선으로 옮기려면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죠. 무선으로 옮기는 방법은 되게 여러 가지 있습니다. 클라우드를 이용하는 방법과 전에 영상 올렸던 Send Anywhere, 또 링크 공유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거는 너무 시간이 많이 걸려서 이런 큰 영상이라든지 사진 여러 장을 옮길 때는 아무래도 이런 케이블을 이용하는 것이 가장 빠릅니다. 하지만 이렇게 케이블을 연결해서 막상 옮기려고 하면 그 파일이 어떤 폴더에 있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것을 어떻게 빨리 찾는지, 그리고 케이블 이용해서 어떻게 스마트폰에 있는 자료를 컴퓨터에 옮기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는 연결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 유에스비는 컴퓨터에 연결할게요. 만약에 컴퓨터 앞부분에 유에스비를 꽂았는데 인식이 안 된다면 뒷부분에 꽂으셔야 됩니다. 먼저 잠금을 해제하고 여러분 컴퓨터 바탕화면에 내 컴퓨터라든지 윈도우 탐색기를 들어가 보시는 거죠. 그럼 윈도우 탐색기에서 내 피씨의 왼쪽에 갤럭시 에스 텐 있죠? 여기 들어가시면 저는 외장 메모리도 같이 사용하기 때문에 외장 메모리는 여기이고요. 보통은 폰에 저장이 됩니다. 여러분들은 폰에 있겠죠. 폰을 더블 클릭하신 다음에 보통 경로는 디심의 카메라입니다. 여기에 여러분들이 촬영했던 사진, 영상이 있죠. 만약에 저처럼 미리 보기가 안 나온다면 오른쪽 하단에 미리 보기 아이콘이 보이거든요. 이렇게 하면 영상과 이미지를 미리 볼 수 있는 거죠. 아니면 위에 보기 탭에서 아주 큰 아이콘 클릭하셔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이 원하는 위치에다가 옮기시면 되겠죠. 하지만 스마트폰에 있는 사진과 동영상이 모두 다 디심 카메라 폴더에 있는 건 아닙니다. 어디서 카톡에서 다운받았던지 아니면 다른 곳에서 다운받았던지 또 어플을 이용해서 영상을 촬영한다면 다른 폴더에 있을 경우가 많죠. 그럴 땐 그 경로를 어떻게 찾을까요? 스마트폰을 보시면 갤러리 있죠. 갤러리를 터치해 볼게요. 이 터치하시면 이 사진이 어디 있는지 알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위로 swipe 하시면 여기에 경로와 파일 이름이 나옵니다. 여기 파일 경로는 내장 메모리에 디심 스크린샷 폴더에 있다는 거죠. 그리고 제목이 파일명인데 파일명도 나오죠. 그러면 이거를 피씨에서 한번 찾아볼게요. 윈도우 탐색기에서 갤럭시 에스 텐, 그리고 폰에 가신 다음에 디심에서 아까 저는 스크린샷 폴더 있었어요. 여기를 더블 클릭하시면 제가 캡처했던 모든 사진은 여기에 다 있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너무 많다면 여기다가 파일명을 한번 써보시는 거죠. 다 쓸 필요 없고 뒷자리만 한번 써보세요.
그러면 이거에 관련된 파일이 나오죠? 요것만 또 여러분들이 원하는 위치에다가 옮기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사진이나 동영상 경로를 아시려면 터치한 다음에 위로 swipe 하시면 이 경로대로 여러분들이 피씨에서 찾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스마트폰에 있는 영상 사진 옮기실 수 있으시겠죠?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